안녕하세요, 경돼입니다. 오늘은 퇴근해서 어, 뽀종 형님을 오랜만에 만나러 왔습니다. 독일에서 복귀해가지고 그리고 이번에 대회까지 일 등 하셨는데 네, 축하도 할 겸 네, 오랜만에 만났고요. 오늘은 뽀종 형님으로부터 등 운동을 좀 배워보고 이따가 운동할 때도 봐요. 한 말씀 부탁드려요.
어, 반갑습니다. 뽀종입니다. 전부 다 잘 지내셨어요? 맨날 뭐 경돼 노래만 듣다가 동료분들만 보다가 저 보니까 좀 반가울 것 같아. 아닌가? 죄송합니다. <laughs> 아, 이번에 벤치를 기록하셨더라고요.
아, 네, 제가 백 킬로그램 열두 개.
오, 오늘 한번 대결해볼까요?
아, 저 이거 어제 하고 왔는데요?
아, 그래요? 그거 맨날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 거?
<laughs> 안 됩니다.
아, 나 맨날 하는 건 줄 알았지.
저 요즘 저번보다 몸이 좀 커지지 않았나요?
훨씬 커.
그죠, 그죠.
어.
한번
볼륨이 진짜 커졌어. 아니, 볼륨이 진짜 커졌어.
많이 커졌죠?
프레임이 엄청 좋아.
옛날이랑, 왜냐면은 보디빌더, 아 뭐죠? 비비식으로 이제 훈련을 해가지고 조금씩 커지고 있어요.
아, 비비 스타일로. 확실히 좀 잘 자라지.
네.
이거, 이거 느끼기 시작하면 운동이 재밌어. 그래서 스트렝스 좀 버리게 돼.
<laughs> 요즘 좀 버리다가 구독자도 버려가지고 <laughs> 다시.
아, 그래? 와, 잘해. 가벼우신가 봐요?
아, 지금 무겁습니다. <laughs> 그래서 살쪄가지고.
좀 느리게 느끼기 위해서, 중량을 많이 안 치기 위해서 사전에 힘을 좀 뺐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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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예 개념이 다르구나.
네, 중량을 좀 안 치려고 힘을 좀 뺐어요.
아, 중량 안 치려고 힘을 빼는 거야.
예, 예.
아, 딱, 오.
열.
우와. 사십 킬로그램 이렇게 무거운 거 처음 봐요.
잘하는데요? 무겁지?
와, 엄청 무겁다.
힘들어.
지금 죽을 것 같아요. 아, 이 템포를 못 따라가겠어. <laughs> 죽겠다.
먹어, 먹어, 먹어.
아, 감사합니다.
아, 힘들어?
아, 아, 죽을 것 같아.
맛있지?
네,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이게 어디 거죠? 마이프로틴인가요?
아이언맥스입니다.
아이언맥스.
아이언맥스. 원암 덤벨로 해볼까?
네. 이거 이십오 파운드가 아니라 이십오 킬로그램짜리.
하려고 노력해야 되는데
이게 어, 어떤 게 이제 문제인 거예요? 여기 어깨를 쓰려고 하는 거예요?
어깨 쓰는 게 일단 고질병이고, 첫 번째가, 두 번째는 로우를 해야 되는데 레이즈를 해.
아, 아,
약간 이렇게 당겨, 레이즈.
어 맞아, 저 그렇게 배웠어요 처음에.
어, 로우로 해야 돼. 나는 이렇게 하잖아.
그냥 땡겨요.
어, 당기면 그냥 등이 수축돼.
아, 그게
내 잡아봐.
음,
이게 있잖아.
어,
그냥 먹어 이렇게.
제가 하는 거는
너가 한 건
그럼 그럼 부위가 좀 달라요, 많이?
어, 광배 선을 늘리기 좋지. 너가 한 거는. 내가 한 거는 두께감.
아, 아 그래서 내가 제가 등이 계속 뭔가 부족하다고 느낀 게,
두께감. 두께감의 차이가 좀 있지.
네,
실제 뭐 따로 두께감이나 넓히는 훈련이 존재하는 건 아니지만 이제 그런 걸 타깃하기 위해서 훈련 방법을 바, 바꿀 수 있거든.
네,
그런 거에서 조금 유리하지. 완전한 등만 여기만 쓰니까 고립이라고 하지, 우리끼리.
네, 소리.
그런 게 좀 유리하지.
제가 lat pulldown 배울 때는 lat pulldown이 이게 다리가 있는 이유가 자기 체중보다 높게 해가지고 몸 안, 안 올라가게, 그래서 무조건 무겁게 해서 한다, 이렇게 배웠었거든요.
음. 아.
근데 그거랑 또 다른 개념이네요.
어, 그렇죠. 근데 안 올라가게 하려고 쓰는 거잖아요.
네. 네, 네.
지금 제가 매달리는 무게예요. 맞죠?
네.
이건 너무 무겁다.
<laughs>
아예 안 움직이네. 어, 그래. 이 정도면은 억지로 당겨서 엉덩이 살짝 떠요. 어쩔 수 없이.
네.
어깨 내리고 똑같이 돼요.
안 되네?
약간 중량 턱걸이 하듯이.
아, 그냥 해도 돼요.
아, 그냥 해도 돼요?
없이.
아.
요거 쓰면은 이제 우리들은 쓸 수 있어요. 잘 쓸 수 있어. 다 할 줄 알면 요런 걸. 근데 할 줄 모를 때는 요걸 많이 의존해요.
아. 아, 오히려.
뭐 슬, slingshot을 쓰면은 sling을 좀 많이 의존한다거나, 아니면은 반동을 칠 때 여기 탕 찍는 거라든지 토크 풀고 그 인대에 데미지 주면서 탄성 쓰는 걸 많이 쓰니까 이제 근육을 타겟하기에 좀 불리하니까.
네, 네. 아, 처음에 안, 안 하는 게 좋다.
네. 그래서 이게 되는 상태에서 살짝만 쓰면서 등만 집중하면 되는데, 이제 그걸 안 하려고 확장 타겟 해주려고 등을 얘를 장치를 없애버리면 등에 힘이 없으면 아예 당기지 못하니까 이제 그렇게 바꿔버리는.
아. 음. 없애고. 음. 아, 오, 이것도 처음 보는. 좋습니다.
실상 딱 일차원적이게 보면은 필요 있냐 없냐가 말이 안 되긴 한데, 이제 효율적인 문제에서 이게 좋냐 이 말이잖아요.
네. 이게 우리가 이제 시간 똑같은 시간이 있는데 이 운동을 할애를 해서 무조건 해야 되는가?
네. 해야 되는가?
시간은 똑같이 만약에 삼십 분이 주어졌을 때
하... 그러면 안 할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우선순위가 좀 뒤로 밀릴 것 같고, 확실히 서브 종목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고, 이거를 하는데 좀 장점은 앞에서 잘 뽑아놓은 힘을 조금 더 늘려주는 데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플라이처럼 근육을 잘 늘리고 가동을 제일 크게 갈 수 있는 등 운동이거든요.
아, 가동을
네. 그러니까 알오엠이 제일 많이 나와요. 제일 많이 나오고 견갑을 조금만 개입시키거나 승모를 쓰면 구간이 백팔십 도가 나와요. 개입을 좀 늘리면, 능동적으로 바꾸면. 그래서 어 그러면은 승모 개입이나 다른 데 좀 분산되는 거 아니냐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근데 어, 광배가 앞에 잘 지쳐있기 때문에 개똥같이 해도 먼저 힘이 빠져있는 부위가 지쳐요.
아, 그래서
무슨 원리인지 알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메인으로 가긴 좀 그렇다라고 말을 한 거였고, 저는 해주고 싶은 운동이긴 한데 아, 삼십 분이라고 하니까 못할 것 같아요. 운동이라는 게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자기 스타일이라는 게 진해져요. 하는 것만 하게 돼. 이렇게 편식이 엄청 심해져요. 그래서 선수들도 편식하기 시작하면은 갑자기 몸이 정체가 와요. 다양한 자극을 줘야 돼요. 그러니까 편식을 안 하기 위해서라도 그 근육에 안 쓰던 부위나 다양한 자극을 주기 위해서라도 이런 활성을 시켜줘야 돼요. 그래서 안 하던 종목을 계속 하는 거예요. 연습하고. 그래서 모든 종목을 다 익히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건 어떤가요?
정말 좋다.
괜찮아요?
기본적으로 확실히 베이스가 높아.
베이스 이제
운동 레벨이 높아. 기본적으로.
디테일로 보자면은
확실히 높고 디테일로 좀 바꾸면은 이제 견갑이 빨리 풀려.
네.
견갑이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서 올라가면 이제 견갑이 고정이 풀려야 돼.
어. 네.
이 각도 이상부터.
네.
그게 정상이야.
네.
그 이상 움직이려면 얘가 안 움직이면 안 돼.
네.
그럼 여기서는 무조건 승모가 쓰이고 견갑이 올라가야 돼.
네.
근데 하단에서부터 견갑이 올라가.
아, 그걸 생각을 못했어요.
그래서 집중이 빨리 풀려, 여기가. 그래서 이거를 잡고 하다가 이렇게 가동을 늘리기 위해서 들어줘야 되는데 그냥 아예 들고 올라가고,
네, 왜냐면 그 개념이 없어요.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여기가 열려 있으니까는 어깨가 위험해.
아. 네.
어깨는 여기 각도 이상부터 다 위험해.
네.
다 위험한 각도야. 다 위험한 각도인데 위험한 각도에서 훅 눌려. 너가 부드럽게 눌러야 돼.
아.
그러면 이제 조금씩 쌓이면은 충격이 벤치 같은 거 할 때도 마이너스 되고 잔기스가 나는 거지.
아.
너 이렇게 할 때,
어, 뭔지 알 것 같아요.
너 이렇게, 이게 아니고
아. 오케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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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아, 맞다. 아, 커질 줄 알았는데 아직 멀었네. <laughs> 근데 bulk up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어, 원래는 안 되지.
<laughs> 네. 아, 전 카메라 꺼내기 너무 귀찮아가지고 핸드폰으로 찍을게요.
맞아. 그런 거 같아.
<laughs> 영상이에요.
아, 동영상이야?
네.
동영상이야? 어, 그래.
<laughs> 드십시오. 감사히 먹겠습니다. 안 고맙습니다. 저는 거기 거 먹어요. 바디닥.
심지어 저한테 좀 남아요, 옷이.
<laughs> 진짜.
좀 남아. 헐렁헐렁해.
이거 저한테 딱 맞춤인데.
가, 간지가 나 저한테 좀 커요. 몸탱이가. 몸탱이 저보다 큽니다.
어, 이거 경돼 다시 보기?
아, 근데 사이즈 이거 어디 가서 절대 꿀릴 사이즈가 아닌데 이거? 제가 절대 작은 사이즈가 아니거든요.
네.
근데 이게 살짝 남아버리네.
오.